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부를 위해 가난할수록 평범할수록 더욱 치열해져야 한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부자가 되지 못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 가장 큰 원인은 자기 자신한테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부를 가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 양극화가 심해졌다는 말, 흔히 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더 자주 듣게 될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뉴스 기사들 여기 나와 있는데요. 자, 5단위 배율 10년 만에 최대다. 주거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 자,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고 있다. 이런 말이고요. 근로자 소득과 자산가 빈부격차가 더욱더 심해졌다. 자, 이번 중국 역병 사태로 이 차이가 더 심해졌다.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고소득층 소득이 늘어났지만 저소득층은 제자리 걸음, 오히려 또 줄어든 계층도 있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빈부격차가 더 커진다는 말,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서 양극화가 더 심해졌다는 언론 보도에 대해서 청와대에서는 예상보다 양호한 결과다. 예상했던 결과보다는 낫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또 여기 보시면은 4월 27일 날, 자, 저소득층과 고소득층 간의 자산 격차가 12배로 늘어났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2018년에도 소득 양극화가 금융위기 이후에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2018년에 나왔는데 지금은 더 심해졌기 때문에 금융위기 이후에 지금도 최악으로 더 치닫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부의 대물림이 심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종종 나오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런 현상들을 극복해서 이제 부의 사다리의 위쪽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작은 차이가 누적되면은 결국 큰 차이를 만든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작다고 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쌓여 매우 큰 차이가 될 수 있다는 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런 걸 명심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두 개의 선이 있는데, 자, 두 개의 선 끝부분에는 약 1도 정도가 기울어져 있는 선입니다. 자, 그래서 이 처음에 시작 부분에서 1도의 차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차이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게 쭉 연결이 돼 가지고 쭉 갑니다. 자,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쭉 계속 가다 보면 두 개의 차이가 점점 벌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1도만큼의 변화시킬 꾸준한 노력. 자, 이런 차이가, 자, 시간을 만나면, 특히 이 시간이 더 오랫동안 지속되는 오래된 시간을 만나면 결국에는 그 끝에서 이렇게 크게 벌어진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이런 작은 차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하찮게 여길 수도 있지만 우리의 작은 노력 변화가 오랫동안 크게 쌓이게 되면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점 염두를 해둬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은 1도 1%가 아니라 매년 15%의 성과를 낼 수 있다. 내가 투자를 해서 매년 15%의 성과를 낼 수 있다. 자, 이렇게 가정을 하고 10년을 이어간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억을 가진 사람이 매년 15%의 성과를 10년 동안 이어간다면은 10년 뒤에는 1억을 가지고 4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10년만 하겠습니까? 20년 더 해서 30년 동안 꾸준히 성과를 15%만 가져간다. 자, 그러면은 1억이 66억이 된다는 겁니다. 무려 30년 동안 66배의 투자 수익을 낼 것인데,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이 과연 처음에 투자한 1억만 가지고 하느냐, 중간에 계속 돈을 또 집어넣겠죠. 자, 그러면은 중간에 계속 돈을 집어넣어서 투자 자산을 더 크게 늘려간다면은 더욱더 큰 자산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차이가 누적이 되면 복리의 힘은 자, 그 이상의 것을 보여줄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을 해야 됩니다. 물론 매년 15%의 성과, 어떻게 보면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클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15%의 성과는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투자 공부에 대한 일반적인 착각이 있습니다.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면서 투자 자금이 작은 사람도 있고 투자 자금이 큰 사람도 있습니다. 자, 여기 유튜브 방송을 보는 사람 중에서도 투자 자금을 몇 억에서 몇십억 굴리는 사람이 있을 거고, 또 누구는 몇백만 원에서부터 몇천만 원 굴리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는데, 자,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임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본인 스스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주변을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2천만 원을 투자하는 사람이 있고 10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자, 자본금이 10억이고 누구는 2천만 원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2천만 원을 투자하는 사람과 10억을 투자하는 사람, 누가 더 공부를 치열하게 해야 될까? 누가 더 열심히 해야 될까요? 자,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10억이나 투자하니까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더 치열하게 해서 손해를 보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더욱더 치열하게, 더욱더 적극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은 투자금이 적은 사람입니다. 이 10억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2천만 원을 가진 사람이 더욱더 치열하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더 열심히 해야 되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왜 투자금이 적은 사람이 더 열심히, 더 치열하게 해야 되는 것인가? 자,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투자 금액이 적은 사람들이 더 열심히 치열하게 해야 될까? 누구나 다 부자가 되고 싶지만 투자 금액 크기가 다르다는 점, 우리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의 투자 금액이 다 다릅니다.
지금 현재 가진 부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자, 적은 사람들이 더 치열하게 해야 된다 이 말인데요. 자, 한 가지 가정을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투자의 목표 금액을 똑같이 100억이라고 하고 가겠습니다. 자, 2천만 원을 가진 사람도 결국에는 목표 금액이 100억이고, 자, 10억을 가진 사람도 목표 금액을 100억으로 놓고 출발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2천만 원이라는 눈덩이를 가진 사람은 100억이라는 큰 눈덩이를 만들기 위해서 애초에 10억이라는 눈덩이보다 작은 눈덩이이기 때문에 이 작은 눈덩이를 더욱더 많이 빠르게 굴려야지 100억이라는 눈덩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10억이라는 눈덩이는 처음부터 큰 덩어리의 눈이기 때문에 조금만 굴려도 이 100억으로 도달을 할 수가 있겠지만 2천만 원이라는 눈덩이는 매우 작은 눈덩이이기 때문에 빠르게 많이 굴려야지 눈덩이가 점점 커져서 이렇게 100억으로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10억은 이미 커졌기 때문에 천천히 조금만 굴려도 100억으로 금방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좀 다른 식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2천만 원 투자자와 10억 투자자가 똑같이 연 10%의 수익을 낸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2천만 원 투자자가 연 10% 수익을 가지고 1억을 만드는데 몇 년의 시간이 걸리냐? 약 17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자, 그래서 17년 동안 연 10%의 수익을 만들면은 2천만 원이 1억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10억을 가진 투자자가 똑같이 17년 동안 10% 수익률로 이제 자산을 굴리면은 17년 뒤에는 50억으로 자산이 늘어납니다. 자, 2천만 원 가졌던 투자자는 그림처럼 자, 1억이 되는데 10억을 가진 사람은 50억이 된다는 거죠. 자, 처음에는 2천만 원 가진 사람과 10억 가진 사람의 자산 차이는 9.8억이었지만 17년 동안 똑같은 수익률로 굴리고 나서는 자산 차이가 49억으로 늘어난다는 거죠. 자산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천만 원 가진 사람하고 10억 가진 사람하고 똑같은 수익률로 굴리면은 부의 양극화는 더욱더 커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같은 노력, 같은 수익률은 자산의 격차, 즉 부의 격차를 더 크게 만들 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천만 원 투자자가 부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자명하다는 거죠. 자, 더욱더 많은 노력을 통해서 더 나은 성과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자, 10억 투자자가 안정적으로 20% 수익을 목표로 투자를 한다면은 2천만 원 투자자는 이 10억 투자자를 쫓아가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똑같이 연 20% 먹겠다, 이런 자세로는 결코 부의 격차를 좁힐 수가 없고 양극화는 더욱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천만 원 투자자는 수익률을 크게 높이기 위해서 치열하게 공부하고 투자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리스크 노출도는 더 높아지겠지만 그 리스크를 이겨내고 그것을 수익으로 연결짓기 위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 자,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투자금이 적거나 투자할 만한 여력이 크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 사람들은 투자금이 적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절대 수익이 적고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등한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투자 관련된 책을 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투자 금액이 적으니까 오히려 책을 더 안 보고 그냥 대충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반면에 투자금이 큰 사람들, 절대 금액이 크기 때문에 더욱더 치열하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왜? 투자를 실수했을 때 또 손실이 더 크게 나기 때문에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더 열심히 치열하게 공부를 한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 같은 노력이 빈익빈 부익부를 더욱더 심화시키는 또 하나의 원인이 됩니다. 적은 사람들이 더 공부를 안 하고 또 투자 금액이 큰 사람들이 더 열심히 공부하니까 그 차이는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 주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집도 없는 내가 부동산 공부를 왜 하냐? 집이 없는데 쓸데없이 시간 아깝다. 이런 이야기 합니다. 자, 그리고 투자금이 적어서 어차피 크게 먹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열심히 해서 뭐 하냐? 그러면서 투자 공부도 열심히 안 하고 책도 안 보고 스터디 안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 그리고 먹기 살기도 빠듯한데 투자할 돈이 어딨냐, 투자할 시간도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결국에는 투자는커녕, 자, 이런 사람들 투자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부의 양극화는 더욱더 커질 뿐이고 투자를 하지 못하는 현실을 외면하는 자기 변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저는 묻고 싶습니다. 자, 언제 한번 치열하게 지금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해 봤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노력을 해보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지, 지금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투자에 대한 공부를 치열하게 해보지도 않고 이런 이야기만 하는 건지 저는 묻고 싶을 뿐입니다. 고기 맛도 먹어본 사람이 압니다. 치열하게 노력해봤고 그 결과에 따른 보상을 받아본 사람만이 그 노력에 따른 성취의 뿌듯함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것도 해본 사람들, 결국에는 이런 모든 자신의 삶의 경험들이 부의 격차를 늘리는 하나의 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공의 방법도 스스로 깨우친 사람들이 부를 거머쥐고 더욱더 발전한다는 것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 500대 기업 CEO 출신 학교 탑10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자, 갑자기 생뚱맞게 웬 500대 기업 CEO 출신 학교가 나오냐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건데, 자, 여기를 보시면 이 자료에서 자, 뭐가 눈에 띄느냐. 자, 서울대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고려대, 연세대, 성균관대, 한양대, 서강대, 부산대, 외대, 경북대, 뭐 영남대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자, 딱 봐도 이 상위권에 있는 대학, 우리나라 500대 기업 CEO들이 CEO 출신 대학이 가장 많은 학교들은 누가 들어도 이름을 알만한 우리나라의 소위 좋은 대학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좋은 대학 나왔으니까 대기업 CEO 하는 거 아니냐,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좋은 대학 출신, 그게 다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자, 만약에 좋은 대학 나왔으니까 CEO도 하고 뭐 잘 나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해 본다면은, 그러면은 우리나라 500대 기업 CEO들 전부 서울대 출신이어야만 됩니다. 자, 그런데 서울대 출신이 가장 많기는 하지만 연고대도 많고 그 밑에 다른 대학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 비율로 따지면 매우 적은 수치지만 어쨌든 많이 있다는 거죠. 서울대만 이렇게 CEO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CEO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자, 소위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학창 시절부터 목표를 위해서 노력해 본 사람들이고, 그리고 그 목표를 이뤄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렇게 CEO가 된 사람들은 사실 기업의 탑입니다. 기업의 가장 우두머리고 가장 높은 자리죠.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던 사람들이고 결국 그 성취를 해낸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은 항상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왔고, 자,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성취의 경험을 맛본 사람들이라는 거죠. 자, 다시 말해서 이런 사람들 항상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성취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부도 가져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목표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성취를 해야 되고, 자, 그 과정에서 성취의 경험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가난할수록 그리고 평범할수록 그리고 투자금이 적을수록 더욱더 치열하게 공부하고 더 큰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투자 시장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투자 시장은 나이를 불문하고 인종을 불문하고 국적을 불문하고 그리고 학력을 불문합니다. 그저 돈만 들고 오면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 부의 사다리, 자, 위쪽으로 올라가기 위한 부의 사다리는 상당히 허술합니다. 중간에 나사도 빠져 있고 썩은 나무가 사다리로 만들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다리를 고르더라도 역경을 디뎌내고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 번이라도 치열하게 노력하는 삶을 살아봤느냐? 자, 아까 전에 제가 물었습니다. 남 탓, 사회 탓, 부모 탓은 나 자신을 좀먹을 뿐이고 패배자로 만들 뿐입니다. 목표를 위해서 치열하게 노력하고 그 목표 성취라는 과실을 얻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있는 자리를 박차고 나가서 새로운 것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포지셔닝을 새롭게 하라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위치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택지를 만들기 바랍니다. 만약 평범하다고 생각하는 당신이 가만히 있는다면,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과 똑같은 성과를 목표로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당신은 뒤처질 뿐입니다. 많이 가진 사람들은 더욱더 열심히 치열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부의 양극화는 더욱더 커질 것은 자명한 일이고, 자, 그리고 그것이 나한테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당신의 자녀들에게까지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자, 당신이 열심히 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준다면 그 자녀들도 열심히 해서 부를 일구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그것이 당신을 바꾸고 자녀들을 바꾸고 그리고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힘이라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